안녕하십니까. 화학공학과 황민준입니다. 어, 저는 오늘 소듐이온 배터리의 연구 배경과 산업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여러 아이티 device들, 그리고 전기자동차나 대용량 이에스에스와 같이 배터리가 필수적인 산업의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수요도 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리튬이온 배터리는 현재 상용화된 에너지 저장 device 중에서 가장 높은 에너지 밀도와 출력 밀도를 보유하고 있고 어, 배터리 수명이 길며 memory effect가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튬 자원은 매장량이 적고 그 지역적 분포도가 고른 게 아니라 남미 쪽에만 대부분 몰려있기 때문에 매우 한정적입니다. 이런 리튬 공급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리튬이온 배터리의 가격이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상승하고 있고, 또 이런 가격 상승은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이런 리튬의 고갈 문제와 가격 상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튬이 아닌 다른 지각에 풍부하고 저렴한 원소를 사용하는 에너지 저장 기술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듐이온 배터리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망한 기술 중 하나인데요. 어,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소듐의 지각 매장량은 무려 삼 퍼센트로 리튬 매장량이 영 점 영영이 퍼센트인 것을 생각하면 굉장히 많은 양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엔에이투씨오쓰리나 엔에이투에스오포, 엔에이씨엘과 같은 소듐 자원들은 리튬 자원에 비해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자원의 고갈 문제와 가격 상승 문제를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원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 소듐이온 배터리는 cathode와 anode 쪽 집전체로 모두 알루미늄 포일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상용화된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 집전체로서 cathode에는 알루미늄을 사용하고 있지만 anode 집전체로는 비교적 비싼 copper foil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이는 낮은 전위에서 리튬이 알루미늄과 얼-, alloy를 형성하기 때문인데요. 어, 반면에 소듐은 낮은 전위에서 알루미늄과 반응을 하지 않기 때문에 anode 집전체로 알루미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이는 자료에서와 같이 어, 현재 상용화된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copper foil이 전체 가격의 약 십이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가격적인 측면에서 상당한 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소듐이온 배터리의 단점도 존재합니다. 먼저 소듐의 standard reduction potential이 리튬의 reduction potential보다 높다는 것과 소듐 이온의 크기와 무게가 리튬보다 크다는 것입니다.
이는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가 용량 곱하기 셀의 작동 전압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리튬보다 이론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낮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하지만 이러한 성능 저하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더 무겁고 고가인 copper foil 집전체를 알루미늄으로 교체를 함으로써 어느 정도 완화가 될 수 있고, 어, 특히 비용적인 측면에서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 소듐이온 배터리가 엘아이비를 부분적으로 대체하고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엘아이비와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예측에 대한 근거로서 어, 소듐 배터리의 연구 및 특허 동향을 조사해봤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 년 이후부터 소듐이온 배터리에 대한 연구 논문과 특허 출원 건수 모두 어, 급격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소듐이온 배터리의 상용화를 성공시킨 기업들도 있는데요. 그 예로 어, 현재 전기차 배터리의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씨에이티엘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자체 개발한 소듐이온 배터리 일 세대를 공개했습니다. 이 씨에이티엘에서 공개한 자료를 보면 어, 일 세대 에스아이비의 성능이 현재 상용화된 엘에프피 기반의 어, 엘아이비 성능과 거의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물론 배터리 사이클 수명은 반 정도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 충전성과 저온 성능은 더 좋다는 점에서 어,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좋은 저가의 선택지가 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 씨에이티엘 외에도 다수의 기업에서 에스아이비를 개발하고 상용화해 있다는 점에서 이 에스아이비는 성장 가능성이 유망한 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